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어, 지금까지 결투를 많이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일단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부로 저희 결투가 끝이 났는데요. 그동안 오늘 이 자리에 있, 계신 관객분들 그리고 다른 관객분들도 모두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어, 맹도 역의 조성필 양, 어, 양이래 군부터 네, 죄송합니다. 군부터 먼저 <laughs> 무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맹도 역할 맡은 조성필입니다. 그 제가 결, 결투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니까 결투로 이행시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결투 정말 결국 마지막 공연까지 왔습니다. 제가 처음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너무나 행복한 나날들 보냈고 이렇게 무대에 서게 해주신 대표님, 그리고 좋은 작품 이렇게 만들어주신 작가님, 작곡가님, 그리고 관객 여러분, 그리고 또 배우분들, <laughs> 그리고 스태프분들, 감독분들 정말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 데뷔를 이렇게 결투라는 뮤지컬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To you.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취선 역을 맡은 홍성원 군을 어, 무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사실 어, 제가 데뷔를 한 이후로 이렇게나 많은 관심과 어, 사랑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좀 받게 돼- 돼서 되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기라서 이번 작품이 사실 저한테는 되게 개인적으로 좀, 어, 좀 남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작품인데요. 그래서 사실 제가 배우 생활을 앞으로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하면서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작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우선 뭐 말할 것도 없이 저희 같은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들 그리고 이제 같이 일해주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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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결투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어, 어떤 작품에서 또 만날지 모르지만 그래도 늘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는 그런 배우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차례네요. 비룡 역을 맡은 김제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일단 저희가 이번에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무술도 들어가고 또 너무 몸도 많이 쓰다 보니까 마지막 공연까지 다 다치지 않고 크게 다치지 않고 무사히 이 작품을 올렸으면 좋겠다는 배우들 전체의 바람이 있었는데 그 누구도 크게 다친 사람 없이 다 안전하게 이 공연을 끝낼 수 있어서 일단 그거에 너무 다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안전하게 공연을 올리기까지 어, 뒤에서 도와주셨던 모든 스태프분들과 감독님들한테 다 일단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어, 결투 작품을 준비하고 하면서 사실 어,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 주실 줄은 사실 꿈에도 몰랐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어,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어, 부족했지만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마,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천천역에
네. 네, 천천히 역 맡은 박상혁입니다. 어, 이렇게 와 시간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진짜. 어, 일단 제, 아직 몇 작품 안 해봤는데 정말 했던 작품 중에 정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몸을 또 많이 써야 되고 그래서 걱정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 연습할 때부터 이 우리 무술 시간 있지 않았습니까? 와, 그러면 이제 배우들이 다 팔다리가 부러져 가는 고통을 겪으면서 예, 막 시름시름 앓고 또 나중에 적응해서 괜찮았는데 초반에는 진짜 다들 너무 힘들었어요. 아, 뭐 배우는 것도 많았지만 근데 이제 누구 하나 어, 게을러하지 않고 뭐 제일 연장자인 성재 형님까지도 매일매일 나와서 정말 무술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더 뭔가 자기 반성을 했어요. 어, 아, 내가 음, 더더욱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다른 친구들과 그리고 선배들 보면서 아, 많은 걸 또 결투하면서 느꼈고 그리고 또 공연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싸우고 또 액션도 많고 이래가지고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또 땀이 정말 많은 편인데 어, 아, 이렇게 런타임 내내 땀을 흘리는 공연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이 회 할 때는 와, 정말 집 가는 길이 막 이렇게 힘이 없더라고요. 근데 또 계속 앞으로 좋은 공연 보여드려야 되니까 집 가서 또 열심히 먹고 저희가 그렇게 힘을 막 에너지를 이렇게 내려고 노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우리 이 공연 올라오기 전까지 배우들이랑 스태프들 다 다치는 사람이 생길까봐 정말 전날까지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아무도 안 다치고 이렇게 무사히 끝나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또 이렇게 매번 극장을 찾아와 주시고 결투를 좋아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너무 즐거웠고 또 앞으로도 저 또한 저 또한 또 계속 어, 열심히 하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
감사합니다.